힐 밴 개 많은데? 아무것도.
아!
우리 맥크리 실화냐?
기말해.
냥냥냥냥.
도라도로 떠납니다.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타이달라 개귀엽네.
아 스트레스 받아. 짜증나 씨.
왜 왜 왜 왜?
안녕하세요.
아 태준이 형.
무슨 일이야? 어?
저 정말 짜증나요.
왜?
어, 어빌리티 주님.
전판에 라인 잘했잖아요.
보졌다.
아, 그 님이 님이 그 라인하이트를 라인 하르트예요?
눈물 날라 그래요. 네.
개빡치네. 님 때문에 인벤 박제예요.
아니 아니 펄스 붙이는 거 딱 뒤로 돌진고 나서 걔 못 줬는데.
개뽀록이잖아요.
아 설계 설계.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네.
아 진짜 진짜.
어, 네 얼굴이고요.
기다리는
아, 김말해.
이것은 루시우 각.
아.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형 근데 왜 위도해? 못하잖아.
왜 불렀어요?
<laughs> 너가 나한테 못한다는 소리 하면 안 되지, 도현아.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네.
왜 부르니? <laughs>
아까 누가 불렀는데?
도현아, 치킨이 안 왔어.
아 맞다.
<laughs> 어?
아 에이비아이 리타이준 실화야?
그 나눠 먹기로 했잖아요.
뭐라고?
간다. 간다 간다.
에이비아이 리타이준.
가자. 나이스.
팀비임 봐. 우리 자리야.
저는
개웃기네.
라인 자기 자리야 잘방 빠졌어요.
하긴.
저거 타이달라야?
어.
로드 그래 빠졌어요.
야, 이거 팔 초만 기다려. 팔 초, 팔 초, 팔 초.
내려와요 얘네. 아나 피반 아나 피반 아나 피반.
뒤에 오고 재웠어요. 뒤에 오고 재웠어.
이거 어떻게 잡?
아나 생체선 빠졌고.
아, 나, 나 여기 힐 한 번 돼?
못 잡는데?
라인님 이거 싸워봐요.
오케이.
개피. 호그 개피.
뭐 겐지가 있는데? 아나 짤!
호그 개피.
야, 할만해! 아나 없어!
아 제발. 아 들어가 들어가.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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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진짜야, 이건.
자리야
이 호그.
야, 장난치는 거 같아?
자리야 옆에. 라인 라인 개피 싸워.
이거 이겨야 된다. 아나 잡고.
어, 나.
나이스.
좀 좀요.
라인 망치질해 계속.
맥크리 좀.
야 싸워 싸워.
맥크리 해줘요.
일 줄게 일 줄게.
확인.
우리 겐지 뒤에.
야 겐지 뒤에 있다.
어디 갔냐 겐지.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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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이제 부시해 부시해 가자.
이거 됐어요.
버렸음.
자, 뒤에 볼게요, 그냥.
예 겐지 내가 보고 있을게요.
오케이.
보고 있을게요 제가.
겐지.
아, 오른쪽으로 넘어왔다.
자리야 빨리 자리야.
겐지 스킬 다 빠졌어!
겐지 피해 겐지 피해.
루슈, 루슈.
라인 케어 좀.
루시퍼 피해.
성광 빠지고.
라인 필 라인 필 라인
맥크리 성광 빠졌다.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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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필.
말했다.
밀어.
라인 컷.
밀었다.
맥클 컷.
아, 못 졌네.
라인 자리 나이스.
백수 잡아.
아나필 다운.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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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당구?
라인 공원. 라인 공 치웠어요. 이거 못 잡아?
아이고, 아이고. 빼야겠다.
되겠지.
<clears throat>
뭐야.
그냥 냅다 박아버려야지.
맥크리가, 맥크리가 화물 미는데? 개꿀.
여기 힐 한번 꽂아요.
앉아있어야겠다.
여기 힐 한번 꽂아요.
오른쪽 이 층 봐줘요.
야!
감정 표현하고 있는데요?
뒤에, 뒤에 이 층.
아, 뭐 하는 거야?
이거 내려, 그냥 내려 찍을 거예요.
아, 빨리! 빨리!
이거 내려, 한번 내려올 거예요, 얘네.
자리야공 거의 온.
겐지 피일인데?
이제 피일이래요. 어딘지 모르겠지만.
나도 피일이고.
자리야 공 받겠다.
에이, 그냥, 라인 내려왔어, 라인 내려왔어. 라인 공 조심해.
아, 잔다, 잔다.
야, 어디 뻥치야.
라인 부착할게.
오케이.
라인 필, 아, 상대 아나필.
크게, 원콤, 원콤이야,
나이스.
야, 개피.
원콤이야. 나이스.
야, 나노 일검이야. 나노 일검.
겐지
네, 나도
겐지 필, 겐지 컷.
피일이고.
일검은 뭐야.
뒤에 루시오 있어.
이 층 맥크리, 이 층 맥크리 못 내려와, 쟤네.
이속정 이거. 진짜
에?
이 층
루시오 왼쪽에.
뒤에
필, 이 층 필, 이 층 필.
걱,
맥클 있어요.
맥크리 필, 진짜 필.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마. 내가 잡아줄게. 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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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짤.
나이스.
나이스.
내가 잡는다.
나 공 있는데 석양 땡기실?
오케이.
얘네 오면은 그냥 찍어줄게.
오케이, 그냥
괜찮아.
오케이.
오면 그냥 바로 공 쓰.
얘 솔맥이에요. 얘 솔맥, 솔맥.
오면 찍어줄게. 리퍼 돌진.
라인 지웠어.
밀었다 밀었다 밀었다.
솔저 비빈다.
나이스.
상대 솔저 필. 나이스.
다 먹어, 다 먹어.
나이스, 나이스.
꼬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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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아.
먹어.
야, 다 잡아, 다 잡아. 이속, 이속.
여기 왼쪽에 아나랑, 아나랑 자리야.
왼쪽 하나, 왼쪽 하나, 왼쪽 하나래. 자리해보자, 자리해보자, 자리야 컷.
야, 이거 다 잡아, 다 잡아.
다 잡아. 맥크리 개피야.
다 잡아.
그렇지. 루시오. 어, 뭐야.
어, 뭐야.
아이고 아이고.
이태준 실화냐?
헐.
이거?
이거 자리야 펄스 하면 돼요.
나
좀 뒤로 빼봐, 좀 뒤로 빼봐.
어, 저, 저 석양 있는데?
야, 이 빼자, 빼자.
나 금방 가, 나 금방 가, 나 금방 가.
우리 석양 자리야. 나노 언제, 나노 언제.
이거 트레, 트레 공 몇, 지금?
트레 궁 구십오 퍼센트, 구십오 퍼센트야.
트레 궁 아까 썼어.
구십오 퍼센트, 구십오 퍼센트.
오케이, 바스트,
구십오.
금방 가, 금방 가, 금방 가.
나 퍼스트 빠가돈. 퍼스트 빠가돈.
방벽 깨져?
아, 이거 빼자.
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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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
공 빼자, 공 빼자. 석양까지.
죽어.
오, 나이스,
오,
다 봤어, 다 봤어, 다 잡았어, 다
나이스.
야, 야.
잡았어.
나이스!
야, 자리야 지웠어. 화강 자리야, 화강 자리야.
위에 맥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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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맥크리.
아, 미안해. 나
자리야 필, 자리야 필.
자리야 필이래요.
자리야 필이었는데 아깝다.
이 층, 이 층 누가
위에
라인 다운.
올라갔어.
맥크리, 위에 맥크리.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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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맥크리 짤.
구석 좀.
맥클 다운, 맥클 다운.
자리야 컷.
야, 도현아!
바다, 왼쪽 바다.
이 층 솔저 올라가.
이 층 솔져 올라간대요. 우리 뒤층, 우리 뒤에 솔져.
우리 저기 위에 뭐야? 트래필. 나이스.
저거 필, 저거 필.
루시오 필! 루시오 필! 밑에.
자리야, 궁 박아, 박을 수 있으면 박아! 입구에다 박으라고!
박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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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았어.
뭐야, 나 산다, 나 산다!
뒤에
뒤에 솔져, 뒤에
뛰어든다,
솔져.
솔져,
뛰어든다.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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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뒤에 솔져.
라인 일중, 라인 일중, 라인 일중. 뒤에 솔져,
오케이.
뒤에, 뒤에 솔저.
뒤에 솔져. 이거 뭐야?
그렇지.
슈 루시우 루시우.
야, 계속 밀어, 밀어.
아, 밀었어, 밀었어.
내가 잡을게 루시우는.
밀어, 그냥 밀어, 밀어, 밀어.
나이스.
가자.
깔끔해.
나이스.
점수 삼 대 영.
근데
공수 변경.
엔터가 안 치워진 거 실화네요?
정크랫 해도 돼요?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아니요?
양해를 구하고 할게요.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여기서 정크랫 개 좋은데.
뺏어버리기.
아, 으,
아, 에바야. 정크하지 말자.
뺏지 마세요.
정크랫 뭐야 정크. 나 정크랫 내가 할라 했는데.
아,
이것은 뭐다? 시메트라.
아, 루시우 좀 해줘, 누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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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지, 진지하게,
아, 그러지 마세요, 제발.
잘해야 할 거야.
진, 진지하게 정크랫 하면 안 돼요?
근데
라인 케어만 빡세게 해주시면 완막해드립니다.
매트, 스메트라?
스메스라.
저 안 해야 돼요?
라인 no death 실합니까?
아니, 저 진짜 안 해요?
<clears throat> 네.
안 해요, 제가?
안 할 줄 모르는데?
루시우.
안 할 줄 모른다고요?
켈차님, 루시우가 있잖아요.
저 안 할래요.
아,
아, 근데 여기, 여기
그럼 이렇게 하?
갑자기,
시메트라 개사기인데?
뭐지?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이태준 은장 각입니까?
갈 것 같은데, 은자.
이다 이제.
어, 이제
도현아, 빨리 치킨 보내라고.
<laughs>
사, 삼, 이.
아, 나 데스헤드 살 건데, 이제.
공격이 시작됩니다.
에세도 좋아요.
됐어요, 별로예요.
음, 나!
아, 데스헤드랑
자리야 자기 방 빠짐.
<clears throat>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지오공이랑 둘이 선택하다 지오공이 사가지고.
좋은 말 할 때 큰, 큰 맘 먹고 지구백 사세요.
호그 그래 빠짐.
아, 충이가 줬어?
그래 빠졌다.
호그 그래 빠짐. 젠야타, 젠야타. 젠야타 솔저 자리야. 호그 저기 일 층에.
내려가자.
끌었다! 따이!
내려가자.
나이스 컷.
나이스.
내려갈게요.
안현 호그 원탑이다.
밀어줄까요, 뒤에서?
아, 힐 좀 줘요, 여기.
헬멧 많다, 얘네.
솔저 다운!
여기, 여기, 여기.
얘네 일 밴 많아요.
나이스.
제발, 여기, 제발.
어, 야메로.
루시안 살려줄게. 방벽 좀 채울게요. 뒤로 숨어 빠짐.
네. 아, 진짜 젠야타 암살하고.
라인공 육십 퍼센트.
하긴.
나이스. 로드
그래
정면에 라인 지웠어.
뽕 빠짐. 호그 개 빠짐.
아이고.
미안해. 나 죽을 것 같아.
뭐야, 뭐야.
일 줄게, 일 줄게.
<clears throat>
아, 걱정 마라, 걱정 마라.
오케이. 이 층 온다.
님들 젠야타 오른쪽
얘네 이 층 온다.
오른쪽 온다. 오른쪽 이 층으로 온다.
올라왔어요. 젠야타 오른쪽, 젠야타
이 층 온다. 이 층 온다.
아니, 루시우가 왜 저기서 죽어?
오른쪽 올라와요. 젠야타 올라왔어요.
이 층 와요. 호그 백도, 호그 백도, 호그 백도, 호그 백도.
알리네.
야, 호, 호그 끌 수 있냐? 너 김도현이잖아.
라인 공원, 라인 공원.
예, 예.
아, 여기, 여기, 여기.
라인 눕혀볼게.
맥크리, 맥크리, 맥크리.
지나가면.
솔저 이 층, 정면 이 층.
맥크리 일 한번 돼요? 오케이.
라인 망치지?
됐어. 뭐야?
잠만, 잘못했다.
우리 라인 실화야? 너무 급했어 이거.
라인
침착하게, 침착하게.
나 너무 빨리 했다. 잠만,
오케이, 오케이.
야, 나 알이 없어.
야, 이거, 이거, 이거.
어, 또 나왔어. 라인 컷이야.
라인, 라인 잡아.
우와!
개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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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피.
라인필, 라인필, 라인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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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뒤에 다 묶었어, 다 묶었어, 다 묶었어.
나이스.
힐 밴 힐 밴 아 힐 밴 안 들어갔다. 자리야 방벽 하나에 다 막혀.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젠야타.
자리야님 빼요, 자리야님 빼요.
아, 거기서 죽지 마, 죽지 마.
나, 나, 나 도와줘, 도와줘.
이렇게 좋았어요. 어, 안 밀어.
성급했다.
그렇지, 김도현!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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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
뭐야?
어루루.
그래 빠졌다.
루나틱하이 김도현!
나왔어요. 호그 잡자, 호그 잡자.
예. 잠만 살려줄게.
비트 있거든요?
그래 빠졌다, 또.
어, 그래 빠짐.
아,
와우.
나이스.
나이스 맥크리.
이 층 쏘자, 로드. 호그랑 이 층.
뒤로 뭐 도는 소리 들린다.
어, 나 끌렸어! 뭐야, 야, 입구, 입구, 정면!
아, 우리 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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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려. 아, 야, 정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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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면.
어.
아, 일줄게 일줄게 일줄게.
말도 안 돼.
어, 야, 필.
야, 맥크리 저거 궁 있다!
라인 컷, 라인 컷, 라인 컷.
상대, 야, 상대 라이터. 나이스.
나이스.
라인 컷이야.
오, 저 다리!
아, 뭐야, 잔다, 잔다.
천천히 앞으로 나가서.
제발요, 제발요. 한 번만 더 주세요. 아, 아나님, 아나님 피일이야. 뒤에 젠야타, 뒤에 젠야타, 뭐야, 뒤에.
어, 너도 치이는 거 이제 알았어.
여기 호그 있다.
젠야타, 젠야타.
아우, 조심해! 나이스 루나틱하이 김도현!
나이스! <laughs>
나이스.
<laughs>
나이스, 좋아.
젠야타, 젠야타 이 층에, 젠야타 이 층에.
젠야타. 저 새끼 정신 못 차렸어요. 어, 뭐야, 일로.
힐 밴이야, 쟤.
잠깐만, 이속 킬게.
내려감, 내려감.
오케이.
내려가자.
젠야타 내려감. 라인은 거의 다 채웠어요, 또. 이 층, 이 층 쏘져 온다, 또. 젠야타랑. 쏘져 젠야타 이 층. 탱커들 여기 일 층에 다 있어. 일 층 탱커.
그 라인 좀 맞아봐요, 여기서. 방패 내려봐요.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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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아, 또 루시 왜 혼자 정가서 죽냐고!
야, 뭐야? 아니, 야, 세웠어! 아, 못 지웠어!
나눠줘, 나눠줘! 솔저 짤!
나 죽었어, 나 죽었어.
까비.
아, 다 눕혔는데, 약간.
에이. 왜 계속 저기 가서 죽을까?
이거 마지막에 못 비비나?
나 궁 썼네.
빼야 되나, 이거?
우리 뻥 하나밖에 없어서 못 비빌걸요?
빼자, 빼자.
네, 그럴 거예요.
나 첫 데스 했거든, 이번.
근데 우리 태준이 형 저기 갇혔, 갇혔는데?
빼요, 빼. 내가 방벽 줄게.
누가 비벼야 돼. 아, 못 비벼?
방벽 줄게요.
네.
잘 가요.
나이스, 백수 이태준!
가지고.
아,
바이바이.
잘 가요.
조졌다. 살기 싫다.
와, 개트롤하네.
바이바이.
아, 이게 어떻게 트롤이야.
아, 저것 때문에 지겠네.
나 비빌 줄 알았지.
<laughs>
저쪽 라인 궁 있어요.
킹갓이라면 살 줄 알았는데.
<clears throat>
저쪽 망치 아직 있음.
힐 밴 잘 넣어볼게.
쟤네 솔저랑
야, 그래.
어, 뭐야.
망치 있을 것 같은데?
자랴공으로 카운터 치겠어. 솔저 궁 빠졌어요. 솔저 궁이랑 아나궁이랑 빠졌어요.
오케이, 그럼 망치밖에 없을 것 같은데?
힐 밴 많다.
자랴공 박을 준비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나노, 나노 라인 줘도 돼요?
호그 줄게요, 그냥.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쟤네 호그 줄게요, 그냥.
가자!
이속 킬게요, 이속 킬게요.
잠깐, 잠깐, 나 아직 없어.
어.
뭐가 없어.
뭐야, 우리 라인 사라졌는데?
자랴공이 없어, 아직.
야, 뭐야?
가자, 가자.
야, 누웠다!
야, 우리 호그 촉발했어!
가자, 가자.
뭐야, 어, 나, 나, 잠만, 잠만, 라인 좀.
뭐야.
우리 힐 밴이야, 힐 밴이야. 야, 이게, 이게 뭔 싸움이야, 이게.
잠깐만, 잠깐만.
뭐야, 이게.
너무 이상한데 싸움이?
얘 뭐야,
어,
아,
뭐야, 이거.
어, 여기 맥크리 힐 한번, 맥크리 힐 한번,
나, 나 일 인분도 먹었는데?
그래 빠지, 그래.
맥크리 힐 한번.
여기도 궁 썼다.
야, 뒤로 빼자.
야, 간다.
야, 우리 타치 영상이야!
나이스.
라인공
나이스, 라인콜.
네.
좋아 좋고.
라인컷, 라인컷.
아,
똥
아나 피반.
재웠어, 호그.
빠졌다, 그래.
아, 젠야타 피반. 아, 조진 써야 되는데.
아, 형님들 재운 거 제발.
루시오.
나이스.
아, 아, 면상에 힐 밴 맞았다.
이제 다 잡자, 그냥.
젠야타 필, 젠야타 필, 젠야타 필.
젠야타 뒤에 저기. 제가 컷.
나이스.
아, 자리야 캐리하네.
오.
어, 아.
와.
태준씨 왜 이렇게 죽어?
야, 궁 또 찼다. 캐리다, 이거는.
오케이.
저기 자리하고 있지 않냐?
라인공 칠십칠 퍼센트.
자리야 궁 실하다. 팔십이다. <laughs>
라인공 이거 있을 것 같은데?
구십, 구십, 구십!
자리야 갈갈이 가면 되겠는데.
나도 구십삼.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근데, 근데 저기 초월 있어. 힐 밴 잘 들어가야 돼.
들어봐.
야, 힐 밴 다
뭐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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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들어왔어, 진짜! 아나필, 아나필, 아나필! 힐 밴 개 많은데? 아무것도.
아!
졌다!
우리 맥크리 실화냐?
기마리.
야, 뒤에 호그!
아니, 뒤에 호그, 뒤에 호그, 뒤에 호그.
예오 힐 밴.
살려줄게, 살려줄게, 살려줄게.
야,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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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아, 잡자, 들어가, 들어가.
야, 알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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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갈.
잠깐만요. 저 비트, 비트 찍을게요.
젠야타랑 라인
비트 써.
이 층 솔저, 이 층 솔저.
비트 찍을게요.
재웠어, 재웠어, 라인 재웠어, 라인 재웠어. 나이스.
라인 필이야.
간다!
라인
내 오른쪽 방에 호그 있어. 잡자.
오케이, 오케이. 같이 가줄게요.
올라가자, 올라가자.
호그 잡자, 호그.
이속했어요, 이속했어요.
우리 라인님 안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여.
아나 피반, 아나 피반, 아나 피반, 아나 피반. 아나 피반인데? 못 따나?
나이.
어디, 어디?
못 따 말고?
자리야 궁 또 있다. 사장이랑.
오른쪽에 젠야타 저기 끝에.
이거, 저 비트 좀 채우게, 힐 좀, 조금만 해요.
라인 공 칠십 퍼센트. 저쪽 공 있어요
네, 확인.
야, 위에 솔져 있어.
라인.
야, 위에 맥크리 힐 한번 돼?
아, 나 올라가고 있어요. 거의 다 올라왔어, 거의 다 올라왔어.
내가, 아, 나, 나 떨어, 떨어져야 돼, 떨어져야 돼.
젠야타 피! 젠야타 피!
저거는 어쩔 수가 없어.
라인 공 구십 퍼센트.
돈이 왜 여기 있냐?
한 번만 더 치면 나 궁 다 차.
기다려봐, 나 돌게.
아, 자리야 궁 있다.
라인 궁원!
뭐야.
아나공도.
나 막.
살아봐, 라인 살아봐!
뭔데? 나 궁 아직 안 썼어.
아, 이거 다, 다 개핀데, 거의.
그냥 폭 쓰지 말지.
어.
아깝다.
어디?
데드.
비빌까요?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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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왜요?
아, 빼는데 난 여기 있는데?
저 형 또 닌자짓 하네.
아, 얘들아, 진짜로 왜 그러냐.
아, 나 뽕. 아깝다.
닌자 이태준.
여기 아나 죽는다.
아, 나 수면초 빠짐.
오케이, 죽었어, 죽었어.
아나님 빼요, 아나님 빼요.
아나 빼, 아나 빼.
뭐예요?
앞에, 나
살려줄게.
뭐해?
뭐해?
살리고 있잖아.
아니, 뭐.
야,
내 걸렸어.
근데
너 때문에 나까지
어,
아니, 감정 표현,
죽었잖아.
지금 뭐 하는겨?
감정 표현 해버리시던데.
돼지 죽어요.
걸렸대.
돼지, 돼지 죽어.
쟤네 자리하고 썼어?
썼어.
썼어요, 썼어.
썼어, 썼어.
방금, 방금 썼어요.
썼어.
아기요.
내 공 찾겠다, 또, 쟤네.
저 비트 나와요.
나 망치 있어요. 괜찮아.
오케이, 나 석양 있어.
망치 좀 아껴볼게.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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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나, 아나 일 층에, 아나 일 층에.
아, 아, 저거 필! 아, 제발.
찍을게요, 그냥.
나이스!
나이스.
어, 얘네 초열 뺐다, 초열
쟤 오면 죽어,
이 층에
뺐다, 필.
쟤 오면 죽어, 쟤 오면 죽어.
솔저야.
얘네 초열 뺨, 솔저도 뺐고.
오케이, 나이스.
초월이랑 솔저?
아, 젠야타 왜 이렇게 거슬리냐.
자리야 궁 있겠다 이거.
야, 우리 형 저기서 뭐해?
나만. 야, 도현아!
야!
뭐야 이거.
힐!
라인 여기 밑에 힐 좀. 라인 밑에 힐 좀.
오른쪽.
어, 나만 부조화야.
이 층에, 이 층, 이 층에, 솔저.
이거 석양 땡겨봐요. 내 뒤에서. 태준, 태준이 형 내려와. 내려와봐. 안 내려오나?
아니,
기다려봐, 기다려봐.
상대 자리야 궁 있을 거야.
나 위에서 땡겨야 돼, 위에서.
상대 자리야 궁 무조건 있어.
오케이.
야, 위에 맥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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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크리!
거기 안 보여?
안 보여.
오케이.
아!
아, 건물에 걸렸어. 나 여기 있는데.
트롤하네. 이 층 솔저.
망치 까비.
망치!
아, 뭐야 망치 뭐야.
라인 재웠어, 라인 재웠어.
나이스. 어, 사랑합니다.
깨웠어 깨웠어.
미안해. 다 눕혔는데. 태준이 형이 없었어.
아, 끌리는 거 아니냐? 끌리는 거 아니냐?
야 이거 비벼.
설마? 오.
와, 진짜 리얼 다 누웠는데.
누가 비벼봐 들어가서.
누가 비벼, 제발, 누가 비벼.
라인.
안돼.
아.
리얼리티 다 눕혔는데.
야, 근데 어차피 오 분 대 일 분이야.
점수 삼 대 삼.
아, 호응 없었다. 까비.
위도우한다.
<laughs> 대심하지 말고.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수비님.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 아깝다. 라인 못 눕혔지만 뒤에 네 명 다 눕혔는데.
정의는 저절로 실현되지 않아.
졸라 아깝네. 이속 좀만 있었으면 앞에 가서 다 따는데.
조용히 해!
어, 나 자리야 장인님. 내놓으세요.
아, 자리야, 십장인이.
자리야 십, 십 장인님. 내놓으세요.
자리야, 삽 장인인데.
아니야, 자리야 개 십 장인님.
자리야.
자리야 초 장인님.
<laughs> 저기 뒤 둘이서 뭐해, 저기서.
아, 화나네.
내놓으세요. <laughs>
아,
화나네. 말렸다.
흐물흐물.
우리 원일입니까?
앙킹.
아니네. 아, 나 궁처럼 진짜 바로 눕힐 테니까 호응해줘요.
도현이,
진짜로. 다 눕혀줄게.
도현이 로드호그 연습하는 거 보니까 각이네.
제발 호응 좀 해줘.
태준님 겐지 연습 좀 하시죠.
남은 시간 육십 초.
해야지.
나이스.
안 그렇고 말고.
파라다.
파라, 파라, 파라.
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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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라.
파라, 오른쪽에.
파라한데?
확 날, 날려라.
젠야타? 젠야타 그래로?
야, 내려가자.
내려갈게요. 이거 파라만 조심하면 될 것 같아. 젠야타 부조화라.
상대 그랩 있어.
오케이.
어.
어, 그래 빠짐.
그랩 받았다.
와, 넌 진짜.
와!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어, 왜 빠진 거 같아?
태준이 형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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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젠야타.
누구죠?
나 공 육십이 퍼센트. 앞에 라인이 좀, 앞에 라인이 좀.
일 줄게 일 줄게 일 줄게. 나이스.
젠야타 컷. 앞에 가서 한번 자를래요?
야, 망치 후드로 패, 망치 후드로 패. 방벽 줄게.
방금 죽으면 때릴게.
아, 정말 라인 지웠어, 라인 지웠어.
쉬었다 쉬었다.
깨웠어, 깨웠어.
아하, 오바야.
라인 궁 팔십 퍼센트.
방벽 싸움 할 때 heal up 킬게요.
나 때문에 얘네 못 나와.
방벽 깼어.
방벽 깼다 깼다.
안 깨졌다고?
걸었어.
라인 끌었어, 라인, 라인. 똥 받았다, 도망쳐, 도망쳐.
야, 우리 라인 힐 밴이야.
다 높였어!
다 넣었다, 다 넣었다.
제발!
제발 다 놓는데. 라인, 아, 라인 입망치.
나 지어.
뭐야, 야, 나 핑 걸렸다.
짧아, 짧아, 짧아.
아, 죽겠다.
짧아요 짧아요 짧아요.
나이스! 와, 진짜 다 높였다.
망했다, 망했다.
종료.
우!
점수 삼 대 삼.
휴!
공수 변경.
존나 아슬아슬하네.
망했다.
진짜. 이제 루시오 안 합니다.
준비하십시오.
핑 걸렸다.
선택하십시오.
뭐야, 이거.
오케이.
여기 앞까지 밀어봅시다.
자, 루따기.
원탱 실합니까?
패치 실화냐?
펠릭스니까.
예.
Flex.
임금님 키는 당나귀기.
승리를 위해서 달리자. 예.
한 번 더 하려 했는데? 점수 올려야 돼. 해지?
아, 탱 하나 더 있어야 되는데. 아, 도현아, 탱이나 해.
그냥 오리사 있어요.
아, 오리사 있으면 겐지 개하기 싫은데.
오리사
위도우도 있는데?
오른쪽 이 층에
위도 한 대 때려놨어요.
저거 잡아줄 거라 믿는다.
잡으러 감 잡으러 감.
힐을 줘, 힐을.
위도 컷 위도 컷. 아 진짜.
이 층 쏠자, 이 층 쏠자. 심해 있어요, 좀.
정크 아 솔저 컷.
오리사다.
나이스, 솔저 컷. 라인, 자리에 방법 있어?
야, 심해.
없어요.
뭐야? 지옥을 갔다 왔다.
방을 쳐봐, 방을 쳐봐. 나
뭐야?
뭐요?
오리사 때문에 렉 걸려. 어, 야, 야, 죽겠다.
십이야!
방금 깨져,
죽겠다.
앞으로 가자, 앞으로 가자.
저 힐 돼요? 아나님?
일단 빼자, 좀만 빼자. 얘네 궁 뺐다.
와, 뽕라인 개 아프다.
이러면 우리 이득이야. 막았어, 막았어.
아, 렉 걸려 오리사 때문에.
개꿀잠.
그래서 다.
Oh my god.
우리 나노 몇 퍼야?
나
어, 위도.
나노, 나노
라인 칠십 퍼센트.
비트 있으면 비트. 나노 비트 쓰면서 가자.
비트도, 비트도 있어? 야, 야,
위도,
라인 좀만 치고 가자.
위도!
위도, 위도, 위도 떨궜어요.
저 위도 잡아.
위도 떨궜어. 잡아.
가자 뽕태지.
얘네 왜 게임 던지냐?
나이스.
나이스, 위도 컷, 위도 컷.
가자, 가자. 나노 비트, 나노 비트 가자.
저 힐 좀요, 힐 좀요. 정크랫 힐 좀.
정크랫 국가 있어.
정크랫 힐 좀.
아, 뭐야, 내가 망치 못 썼어.
와,
와, 와, 나 망치 못 썼어. 살려줘.
괜히 있었다. 여기도 국가 있었다.
뭐야, 우리 사이길래 썼는데 죽길래.
아, 님들, 님들 기다려봐요. 저 죽음의 타이어 있거든요.
안 되는데?
이걸로 화물 다 죽여줄게요.
나?
화물 다 죽여줄게요.
아니야? 아니냐?
어, 뭐야?
어, 야, 태준이 형 캐리했는데, 야, 태지가 다 잡았다, 태지가 다 잡았다. 이, 이걸 태지가?
어, 지리나?
아, 뭐야?
쏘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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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져.
야, 솔저 어디 갔어?
아니야?
나이스.
뭐 하나 더 먹는데?
바스티온.
그래서 아니, 바꿀 좀 뜨는데, 지금?
나이스.
힐.
뭐야, 끝났잖아. 뭐야, 여기
뭐야, 격돌 왜 떠?
순간이동기 있다, 오른쪽에.
심해, 심해, 심해. 나 돌진 쓸게.
네, 오리사 필, 오리사 필.
아, 지렸다, 태지.
아, 끝났다.
아.
종료.
아, 그만해.
예.
나이스!
개말해.
최종 점수 사 대 삼.
아.
승리.
자리야 파츠다.
헐. 라인 파츠 나와라, 제발. 아, 진짜 계속 욕하는데.
겐지 파츠지. 장난하나.
자리야 파츠 빼박이야, 이건.
빼봐, 겐지 파츠야.
네, 어?
아, 여, 아, 뭐야.
어?
트레이서인데요?
뭐야?
그래서 아까 세 명 딴 거 아니야?
아, 이거 내, 내가 파츠네, 이거는. 뭐야, 이거.
내가 세 명 땄잖아. 아닌가?
자살할 뻔했네.
아, 노잼.
비... 아, 심노잼이네.
아.
뭐야, 이게.
아.
동시 처치.
아.